동시 녹화를 한번 해보죠 뭐. 예. 그래서 어, 모습 보고 또 어, 실제 여기 제가 항상 어, 무대죠. 저에게 있어서 예, 무대로 활용되는 지금 공간 장소입니다. 한번 움직여 볼까요? 예, 어, 오즈모가 아주 잘 따라오죠. 예, 또 여기까지도 넘어갈 수 있나요? 더 넘어갈 수 있나요? 어, 한 바퀴 돌아가네요. 어, 그 완전히 어, 한 바퀴 더 돌아가는군요, 오즈모가. 예. 어, 오케이. 어, 앞으로 또 이런 어, 영상 방법도 제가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여기까지군요, 돌아올 수 있는 게. 그래서 어, 또 새로운 어, 촬영에 대한 방법을 또 오늘 한 가지 시도해보고 배웠습니다. 네, 오케이. 음.